새하얗게 쌓이는 눈, 소복히 또 이렇게 쌓인 눈, 너무 예쁘고 낭만적이지만 현실은 어, 이렇게 미끄러운 길을 남기고 우리의 발걸음을 종종 걸음을 만들게 하죠. 자, 지금 제설 작업이 한창인 본촌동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제설 작업이 한창이지만 그래도 얼어있는 도로 사정 때문에 아주 서행하는 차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는 제설 작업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됐는지, 조금 이렇게 문제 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관계자 만나서 잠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머리 다 젖어가며 정말 제설 작업에 여념이 없으십니다. 너무 고생이 많으신데, 자, 아무래도 눈이 어제부터 내렸던 상황인지라 계속해서 지금 제설 작업에 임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예.
언제부터 제설 작업 계속 하고 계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도 이 대설 관련해 가지고 마찬가지였지만 이번 주에도 사 일부터 지금 현재까지 A조, B조 교대로 밤샘 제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쉴 틈 없이 진짜 밤샘 작업까지 좀 불사지르며 지금 제설 작업을 하고 계신데, 자, 지금 보니까 아우, 저 저렇게 좀 제설 작업을 차를 이용해서 하고 계세요.
예. 예.
어떻게 지금 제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저희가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가 총 여덟 대의 덤프트럭에 제설 살포기를 설치를 해서 액상 제설제와 소금 또는 이제 고상기 제설제를 사용해서 각각 정해진 노선에 따라 블랙아이스 구간 및 상습 결빙 지역을 위주로 이제 제설제 살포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방식이 어떻게 되나요? 음. 아, 굉장히 중요하죠, 진짜. 지금 이제 열심히 모든 분들이 다 총동원이 돼서 제설 작업을 하고 계시지만 아직까지도 좀 제설 작업이 좀 더딘 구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빠르게 또 눈이 많이 온 상황인 터라 굉장히 녹록치 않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작업이 진행이 된 상황인가요?
예. 지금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밤샘하면서 지금 태, 지금 현재 퇴근길에 좀 이제 도로 이용 불편하시 없게끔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가서도 또 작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그럼 뭐 정해진 노선의 한 팔십 퍼센트는 뭐 좀 완료가 된 건가요?
아유, 저희 정해진 노선은 이미 다 돌고도 계속 지속적으로 똑같이 돌고 있습니다.
아, 돌고 돌고 또 돌고, 아, 반복적으로 혹시 모를 또 이렇게 어느 구간이 다시 발생할까 봐 제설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주고 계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정말 <laughs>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에, 좀 많은 분들이 이 눈 도로 사정 뭐 이런 보도블록 사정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예.
에, 좀 어느 정도의 또 계획을 갖고 계신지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현재 저희 시 전 직원들이 출근 전에 이제 내 집 앞 눈쓸기나 취약지점 제약, 제설제 살포 등 작업을 하고 있으며 이제 시민분들의 도로 이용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게 저희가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또 예, 많은 노력 지금도 해주고 계시지만 조금 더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 우리 또 눈 때문에 많이 좀 예, 고통을, <laughs> 고통에 겨워하시는 우리 시민분들께 당부의 말씀을 좀 전하신다면 어떤 것들을 좀 일러주고 싶으신가요?
네.
최근 이제 저희가 대설 한파 등과 관련해서 이제 제설 작업에 열심히 최대한 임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내 집 앞 눈 치우기나 아니면 이제 출근, 출근길에 대중교통 이용 등 이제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좀 조심해서 제설 작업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우, 자, 지금 저렇게 제설제가 이렇게 도로에 쫙 뿌려지면서 좀 작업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날씨가 또 추위까지 겹쳐진 터라 이 쌓인 눈이 또 얼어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도로에 보면은 확실히 평소보다 차량 운행이 감소된 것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어, 좀 지나다니시는 분들의 이 어, 모습도 많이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이고, 여기 버스 정류장에 우리 시민 한 분 조금 앉아 계시는데 잠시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뭐 시민분 안녕하세요. 버스 기다리세요? 예, 어, 예, 잠시 이야기 좀 들어도 될까요?
어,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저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laughs> 아, 지금 오늘 좀 뭐 눈도 많이 오고 있어서 지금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 퇴근길이시구나.
아, 예.
아유, 오늘 눈 많이 와가지고 조금 힘드셨죠? 출근하실 때도 그렇고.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저, 좀 잔업 있고 야근을 해야 되는데도 좀 활동량을 줄이고 그래서 좀 일찍 그 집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이고, <laughs> 야근하셔야 되는데 야근 안 하시고 날씨 좀 이렇게 도로 안 좋으니까 일찍 집에 가시는구나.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약간 핑계 아니에요?
아, 예. <laughs> 예.
<laughs> 장난이고요. 예. 평소에도 이렇게 대중교통 이용해서 이렇게 퇴근 뭐 이렇게 하고 그러세요?
아, 아니, 주로 자가용을 이용하는데 오늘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추울 때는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렇죠.
예.
너무 바람직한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보니까 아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중무장을 하셨어요.
아, 예.
예. 진짜 이 추위와 이 폭설에 이 눈길에 단단히 조금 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자, 나만의 이 폭설, 이 한파 대비하는 방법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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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운동량이 좀 저 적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 자가용 대신 이렇게 대중교통도 이렇게 걸으면서 좀 따뜻하게 입고 걸으면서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오히려.
음.
어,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노하우입니다, 이게.
<laughs> 아, 우리 시민분이 딱 그 추위와 한파와 이 눈길에 모범적인 그 모습으로 조금 이렇게 계신 것 같아요. 예.
예.
모자부터 귀마개, 장갑 아주 또 길 미끄러지지 않도록 아주 또 튼튼한 신발을 신으시고 옷도 여러 겹 껴입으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또 단단히 대비를 하시면 감기도 안 걸리고 안전한 귀갓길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잠깐 이렇게 좀 버스 놓친 거 아니죠? 예.
어, 예, 괜찮습니다.
저 차 아니죠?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조심히 이렇게 좀 집으로 돌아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어, 눈 녹기 전까지는 버스 이용해 주세요.
예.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그러게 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아이고, 복까지 주시네.
예.
자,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 도로도 제설 작업이 한창이지만 굉장히 미끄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조금 걸어주시고 조심을 해주셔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자, 계속해서 주말까지 눈과 추위 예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뿐만 아니라 이 전남 서부 지역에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의 눈이 더 올 것으로 조금 또 예상이 되고 있고, 그 외 지역에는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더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눈 그리고 한파 관련된 어, 조금 대비가 단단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다들 조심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제설 작업 한창이었던 본촌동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